기본 지식인가?
호호호호.
<laughs>
문제 3. 다음 스포츠 중 한 팀에 가장 많은 선수가 참여하는 종목은 축구지 뭘.
잠깐.
야, 잠깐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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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구, 아이스하키, 잠 야구, 농구.
아, 이거 제가 합니다. 이거.
저 아이요. 나 무적이야.
아, 무적 씨발.
아, 빨리 해봐. 알랄라 해봐.
나는 개똥벌레 친구.
파마의 화살.
가보도록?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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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가자. 얘도 스폰서도 안 가져요.
아, 알랄랄랄랄랄 알랄랄랄랄.
다 됐다. 파마의 화살.
아.
오케이, 이제 그만함.
오케이.
자, 화살 넣어뒀어, 화살 넣어뒀어.
아니, 나 진짜 여무가 안 되네.
이게 뭐야 이건? 방방이야 설마?
안녕?
방방인데.
오. 나 이거 잘함.
핫!
이거 이렇게 하다
오, 뭐야 이거?
야, 저거 어떻게 깨? 야,
핵경! 어?
이거 어떻게 깨니 이거?
나 밑에다 세톰했어.
아, 저기 있잖아.
아, 이거 사다리 있어, 사다리.
사다리. 파마의 화살.
아, 그래?
어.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오, 야, 이거 되겠다, 되겠는데?
오.
이거 되겠는데, 되겠는데?
와, 왜 깨, 이걸?
이거 되겠는데, 되겠는데?
왜 깨요, 이걸?
깨졌어.
아, TP해.
야, 깨도 돼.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뜨아! 어, 어려워.
이거 어떻게 가냐?
야, 돼. 방방하면 돼, 방방하면 돼, 방방하면 돼.
아, 여기 잠깐만, 내가 설치할게.
아, 가네? 가지네?
아, 잠깐만. 내가 왜 빵을 꺼냈지? 스테이크 꺼내, 스테이크 꺼내.
가지나봐요?
야, 돼, 저거 돼.
어, 됐어.
오케이.
야, 잠깐만. 메리 한 방에 보내줄까?
뭐요? 네.
기다려봐.
보내버려!
점프 하나, 둘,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아유, 아깝다. 저 물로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와, 안 죽었어.
말드님.
야, 라다 준비됐어?
오케이. 이거죠.
제자리 점프, 제자리 점프, 제자리 점프.
이거죠. 오케이. 오케이.
제자리 점프, 하나, 둘, 파마의 화살!
아, 나 피충 좀!
파마의 화살! 됐다! 아우, 아깝다! 파마의 화살! 됐다! 아유, 파마의 화살!
나.
저,
와, 나!
아유, 안 된대.
레 이거 돼. 잠시만, 이거 돼. 이거 레알 돼.
되긴 돼. 이건 몰랐을 거라.
이건 몰랐을 거야. 우리 조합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지.
아?
자, 다시 간다.
헷?
파마의 화살!
와!
아, 기다려, 기다려. 나 피충 기다려봐.
오케이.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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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나 반피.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아! 어.
파마의 화살!
아우, 야.
됐어, 됐어, 됐어.
야, 이 주변에 활 없냐?
파마의 화살, 파마의 화살, 됐어.
아,
파마의 화살. 야, 성공!
어.
예?
야, 이거 쉬워.
오.
슥. 아, 어렵다.
이거 여기는 스무 꺼야 하는 것 같아요. 와, 파마리다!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한다.
야, 스무고, 스무고.
오케이, 오케이.
그지마.
야야야, 그거 아니야, 멍청아. 아, 야, 진짜.
<laughs>
있고요.
와! 와! 까비!
오!
잠시만.
다시 와봐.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갈게, 잠시만.
어, 됐어, 됐어, 됐어. 해결! 됐어.
말든 힘내요.
아, 야, 야, 멍청아. 야, 다 왔어. 야, 이거 떨구면 진짜 나 멘탈 깨질 것 같아.
말든 힘내요.
어! 냄주! 오케이, 됐다.
응원의 화살.
쑥 피하기.
오케이. 메리형 가자.
쑥 피하기.
오케이.
어? 야, 여기도.
나도 있고요.
와!
아우, 야, come on baby.
형,
야,
아, 나 한 번 더.
진짜로 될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깨는 거네. 이건 쉽지. 이거 내가 전문이거든요. 자, 1, 2, 해결! 자,
아, 소프리가 안 되나?
아, 네.
1, 해결! 오케이. 1, 2, 해결! 오케이. 1, 해결! 오, 야, 뭐야, 뭐야. 1, 2, 해결! 오케이. 1, 해결! 1, 2, 해결!
메리 형, 나의 바다.
고마워.
좋았어. 완벽해.
어, 완벽해서, 완벽해서 고맙다.
간다. 있고요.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지금 피가 없었나 봐.
됐어, 됐어. 야, 고맙다. 야, 한 방에 왔어. 야, 잠깐만, 이거, 아이, 또 쉬운 거구만. 야, 먼저 갈게.
말드님, 은혜를 그렇게 갚는 거 아니에요.
어?
한 번만 TPO의 성은을 베푸소서.
<laughs>
니마!
메리 형, 일단 해보자.
안되겠다. 라드야, 너래도 보내.
아이고, 아깝다. 진심 아깝다. 야, 이거 한 방 깰 수 있었는데.
가서 말드님 때려. 간다.
오케이. 와! 아, 또 앞쪽에 안 붙었어.
TP all! 어, TP all 안 된대. TP 타, 그냥.
어, 그래? 네.
큰일 났다.
야, 이것도 순발력 게임이야.
아, 이거 잘하죠, 제가. 저 이거 잘합니다.
아, 이거구나.
가봐.
끈다요.
수고. 잘 봐.
아, 잠깐, 이거 뭐야, 이거.
형이 보여줄게.
헤드샷!
오, 잘해.
아우, 야, 진짜, 야, 야, 야. 헤드샷에 놀래서 못했잖아.
에이.
야, 황금사과 좀 줘, 황금사과. 아, 이거 배가 잘 안 찬다.
제발.
그냥 노란색 황금사과. 빈짝이는 거 말고. 아, 반짝이는 거, 빈짝이는 거란다.
진짜.
어디 나라 말이에요?
반짝이는 거 말고, 그냥.
일반, 이거 말고.
아, 이거 말고, 이거 반짝이는 거 말고.
아.
이건 내 거.
오케이. 자, 됐어, 됐어. 이게 피가 빨리 차거든.
보고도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 출발! 그렇지.
오!
자, 그리고 바로 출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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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잠깐, 이거 내리막길 뭐야, 내리막길.
<laughs>
아, 내리막길 힘들어?
그래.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이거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아우, 야! 야, 이거 진짜 좀만 집중하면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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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내리막길에서 힘들어, 내리막길에서.
아이고, 까비.
내리막길에서 힘들어.
가봐, 가봐, 가봐.
나도 하이파이브!
보자!
간다.
네.
아!
아, 야, 어렵다.
내리막길 좀 속도를 늦춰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블록이 떨어져.
메리 연속 점프 달인. 아, 제발! 남동걸 못 봐!
아, 안 돼!
<laughs> 남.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왔는데, 지금.
좋았어.
오케이.
아, 에헤. 에헤.
가, 가, 가. 아, 나부터 할게.
에.
아, 이거 내리막길 너무 힘들어.
아우, 야, 잠깐만. 이거 지금 흐름을 놓치면 안 돼. 흐름을 놓치면 안 되는데.
나 내리막길에서 계속 끊기고 있어.
자, 형 간다, 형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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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야, 너무 빨리 갔다. 너무 빨리 갔다.
아, 제발! 내리막길 겁나 힘듦.
안 돼. 아까보단 낫네, 그래도.
깼다!
와. 아!
다시.
봤냐? 이게 마이루도 상이야. 이미 냄주는 했다.
안 돼!
<laughs> 봤냐, 봤냐?
안 돼!
야, 이게 형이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대패장.
안 돼. TP 하면 안 돼. 깨야지, 이거는.
아!
야, 다음 편 와봐. 더 열받아.
아, 그러니까 대패장.
<clears throat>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깨야 돼, 깨야 돼.
한 번만.
아, 한 명은 깨야지, 이거. 아, 조용히 해,
어,
오케이.
멍청아.
사과줄게.
싫어, 있어, 많아.
Let's go!
네 세트 있어.
아!
보고줄게.
아, 우리 한 명은 깨야지. 이거 나 혼자 깨는 탈출맵이 아니잖아.
그렇지.
한 명은 깨야지.
가자야, 가자.
어?
야, 화이팅해, 화이팅해. 할 수 있어?
아, 이거 숨 키면 이게 속도 너무 빨라.
아니야, 야. 이거 그냥 필대로 오면은 돼.
오케이, 오케이.
필대로 들어오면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
그래, 메리야, 그 느낌이야, 그 느낌이야.
아야!
아우!
아, 잠시만. 이거 내리막길에서 갑자기.
야, 저기서 내가 한번 알려줄게. 약간 0.37초 정도 쉬고 점프하면 돼.
맞아, 맞아.
나점 간다.
0.37초 잘 기억해야 돼. 0.38초 아니야.
<laughs> 화살 맞나봐요.
화이팅해, 화이팅해. 너희도 올 동안 나 이거 깨보고 있어야겠다. 해겨!
아!
아, 잠시만, 이거. 아, 알겠다.
해겨!
이게 언젠가 속도를 늦춰야 되거든. 그래서 좀 빨리 가야 돼, 스타트를.
해겨!
예측해서.
해겨!
안 돼! 꼈어! 오, 나도 깨겠다.
오케이, 성공. 오, 뭐야!
오, 나도 깬다!
다르남!
오, 나도 깼어.
라도야.
예.
여기 미쳤다, 야.
뭡니까?
TP 좀.
어? 여기 또 있네?
네.
핫! 파마의 화살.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오케이, 됐다. 자, 이거 불타면서 같을까, 근데? 왜? <laughs> 서로 공성전인가요?
네, 이겼다.
잠깐만, 이거 나 맞추는 것 같은데, 삐리? <laughs> 삐리 안 좋아. 아!
안 돼! 라도가 날아갔어!
야, 빨리 비조크치게 해봐. 파마의 화살.
아, 잠깐, 매령 해봐. 나 맨날 내가 했어.
아, 빨리 와봐. 여기가 여기 관건이야.
야, 나 명령어 알려줘봐.
야, 잘 봐라.
아니, 매덕.
기다려봐.
아, 근데 여기 화살 계속 나와. 어떡하냐? 렉 심해.
야.
나 센 안 돼.
뭐야, 이거 카트 누가 없앴어?
한 번.
마일드님.
야, 해봐, 해봐, 해봐. 이거 절대 안 돼.
안 된다고 할 때 되는 남자. 아닙니다.
와, 야, 이거 못 깨, 이거.
마일드님 좋은 방법 있어요. 이거로 이걸 틀어 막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말이 되냐, 말이 돼? 방법 하나 있는데 알려줘?
오.
어?
오케이.
됐다. 제작자는 이거는 몰랐을 거야.
됐어요.
제작자는 이건 몰랐을 거야. 아, 이거 진짜 이거 너무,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 렉, 이거 계속되면 렉 걸릴 텐데.
깨, 깨, 깨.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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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어, 안 되네? 야, command 잘못 만지지 마!
이거 작동 블록만 깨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
오케이, 좋아. 이너 피스야, 역시.
형님 됐어요.
아, 됐어, 됐어. 가자. 오케이. 저 렉 때문에 빨리 꺼야 돼.
이형이요.
저 왜 안 와?
맞아요, 좋아.
오케이, 됐다.
너의 그 하얀색 탈이 보고 싶어.
이건 뭐야, 이건.
오야. 뭐야, 화살 다 끝났네?
하나, 둘,
와, command block 사용했어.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뭐야? 뭐야? <laughs>
야, 재팔라노 생각나지 않니?
여덟, 아홉.
그러네.
오케이. 외웠어. 하나, 둘, 셋,
빨리 타이밍 재기 시작했어.
아, 예측해야 돼, 이거.
아홉. 야.
앞에 서봐.
빈틈이란 게 없어.
앞에 서봐.
오케이, 내가 먼저 간다.
간다.
아, 그.
나도야, 점프해봐.
기다려봐. 나는 하기 싫어.
빨리 도움이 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이니?
어우, 고마워.
오!
<laughs> 봤냐?
됐어, 됐어.
좋았다.
야, 됐어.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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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오면 돼. 좀만 오면 돼.
나도야, 도와줄게. 어느 정도 가봐.
네. 냄조 포인트.
아, 길이 어딘지 알을.
야, 옆에 블럭 생긴데 왜 굳이 거기 없는 데로 점프하냐?
아니, 이게 예측을 하면 못 가, 이거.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TP, TP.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만나서 반갑다, 친구들.
근데 <clears throat> 이거 resource pack은 언제 사용하는 거야?
그러네요.
글쎄요. 이제 나오는 게 아닐까요?
보자. 아유, 화살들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나도.
자, 1번 문제입니다.
반사회적인 행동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반사회적인 행동하는 사람은 공산당, 사이코패스, 포시오패스, 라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아이코패스요. 라더가 항상
라이코패스 뭐죠?
라더가 항상 그래요.
라이코패스잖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뭐라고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볼게요. 맞네! 들어와!
아, 라이야, 사이코패스지.
사이코패스지.
너무하네.
아닌데? <laughs>
아니네? 아!
농담한 거고, 이건 소시오패스야.
나 체크포인트 해놔야겠다.
소시오패스, 소시오패스야.
진심?
아, 소시오. 아, 여기 있네.
아니면요?
아, 맞아, 맞아. 맞는데 내가 못 들어간 거야. 소시오패스. 아, 이거, 아니, 이 사람들 근데 이거 용암을 좀 잘 못 들어가게 해놨어.
소시오패스가 뜻이
힘듦.
뜻이 뭐지? 신기하다.
오케이. 자, 해설과 문제. 자, 이거 포인트 잘 해놔. 자, 해설. 사회를 뜻하는 소시오와 병리 상태를 의미하는 pathy의 합성어로서 법규 무시, 인권 침해 행위 등을 반복해 저지르는 정신질환을 뜻한다.
신조어네.
자, 두 번째 문제. 근데 우리가 이걸 왜 풀어야 돼? 우리 마인크래프트 하는 사람인데.
<laughs>
자, 의도적으로 자녀를 두지 않는 밭벌이.
마크라기에선
이게 뭐예요? 맞벌이 아니에요? 뜻한 용어는?
RT, RT. 내가 알아.
보자.
내가 알아.
예, 예티 가봐 그럼.
RT,
딩크족, 여피족.
아니.
야, 이건 어떻게 알아?
저는 4번이라 봅니다.
Think. I think.
아니네.
Think, think, think.
거인족 없네, 거인족?
Think, think.
오케이, 고.
맞아?
Think, I think you.
딩크족인데 아닌가?
아.
<laughs> 못 갔어.
야, 누가 계속 밀친다, 야!
죽여 그냥.
아, 죄송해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왠지 보죠. 이유. 프라부족, 자기 자신 제일주의. 예티족, 젊고 기업가적 기술주의. 여피족, 젊은 도시적 전문직인 사람. 이걸 우리가 왜 알아야 되냐고.
요즘 사람들 다 아나 봐요.
<laughs> 마인크래프트로 보는 지식 공부.
어? 마큰, 어?
기본 지식인가 봐.
호호호호!
<laughs>
문제 3. 다음 스포츠 중 한 팀에 가장 많은 선수가 참여하는 종목은 축구지, 뭘.
잠깐.
아, 잠깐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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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구, 아이스하키. 잠 야구, 농구.
아, 이거 제가 합니다. 이거
저 아요. 저도 알아요.
이거 야구야, 야구.
아이스하키, 아이스하키.
아, 들어가, 들어가, 그럼 들어가.
아니야.
진심, 진심 엄청 많이 함.
야구야, 야구.
아니요. 마일드님 절 믿어요. 절 믿어요. 이거 핸드볼이야, 핸드볼.
야구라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레알 아니구나.
뭘 너가 알긴 뭘 알아, 너가.
<laughs> 아, 근데 뭐 핸드볼인 줄 알았어.
내가 알아요.
자, 해설. 아이 6명, 야구는 9명, 농구는 5명, 핸드볼 7명.
아까 아, 지금 오고 있네.
자, 비좀. 자, 다음 문제입니다. 나쁜 임금을 폐하고 새 임금을 세워 나라를 바로잡는 일에 공이 많은 신하를 뜻하는 말은 이건 쉽지.
영모, 역모, 역모, 역모,
순국공신 아니죠?
역모, 역모,
반정공신 아니죠? 개국공신.
3번 절대 아니야.
역모, 역모.
3번은 나라를 세웠다는 의미야.
개국공신, 개국공신, 개국공신.
아, 야, 이게 뭐냐?
아니야?
개국
근데 저건 나라 만든 사람만 칭한 거 아니야?
아니야, 혁명은
야, 아까 몇 번이었냐? 여피족이었냐? 뭐였냐?
아까 뭐였지? 그 딩크죠?
3번이요. 3번.
아, 그러네.
내가 봤을 때 이거 순국공신. <laughs> 아니네. 자, 레알 개국공신이야?
야, 잠깐 TP 좀 하자.
이거야.
네, 하면 돼요. 지금.
나 진짜 사자성어 진짜 공부 많이 했어. 나 이거 옛날에 내가 중국 가고 싶어가지고.
오케이. 가봐.
아니네?
야, 이거는 저기 반정공신이야.
사실 나 중국 안 가고 싶어.
올.
오,
뭔가 반이라 써져 있어서 무조건 아닐 줄 알았는데.
해설! 순국공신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거고요. 개국공신은 나라를 세우는 데 도움이 된 거고요. 호국공신은 나라를 지키는 데 도움. 그래서 제가 호국공신 들어간 이유가 옛날에 군인이었잖아요.
어.
오, 뭔 이유예요? 아니.
야, 저 황금사과 하나 좀 줘봐.
한 잔이요?
문제 5. 세상 사람들의 머리카락 수를 전부 곱하면 이걸 어떻게 알아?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최대한 많은 숫자 들어가지고.
아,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죠, 당연히. 당연히 이거 아닙니까? 당연히. 이건 100%야.
뭔데?
아니네. <laughs>
셀 수 없지. 무한대.
무한.
아, 무한대.
뭐가요? 뭔데요? 문제가.
아, 잠깐만. 대머리도 있잖아, 근데.
말디.
아, 근데 다 대머리는 아니잖아요.
무한대지. 이건 어떻게.
이거. 내가 과학을 많이,
아, 야, 황금사과.
<laughs> 다 보도록?
황금사과 안 탔어요.
어, 그러네. 자, 레알 이거로.
내가 과학을 알아.
아니, 이걸 어떻게 세?
황금사과 어디서 황금사과.
예.
오케이.
내가 과학을 알아. 이거야.
근데 레알 이거밖에 없잖아.
뭔데.
설마 0일 수가 없잖아.
7233경 2312조 2123억 5123만 23,504개. 아, 2354개 고.
응.
설마 이건가요?
야, 사람은 죽으면 아무것도 안 남잖아.
설마? 에? 이거 넌센스인가요?
아.
아, 잠시만, 잠시만, 타임.
1번, 2번. 자, 해설. 다른 말 필요 없다. 머리카락이 0인 사람들이 있다.
어? 뭔 소리야?
말디님이요?
아, 그게 곱하기니까 그 곱하기 할 때 0이 되면 0으로 되니까 0인가 봐요.
아, 야메떼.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자, 문제 6. 아니, 그 사람들도 약간은 있을걸?
말디는 없잖아요.
곱하기 어째 더하기 아니라 곱하기 어째 까먹었다.
아, 야메떼. 안녕하세요?
아니, 그 사람도 한 가닥 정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말디. <laughs>
그렇지 않을까? 그 사람이 한 가닥 정도는 있을 수도
난
아, 이번에 아무 말도 안 했다.
있잖아. 자, 다음 문제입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고개를 숙인 것은 뭘까요?
어?
촛불, 수도꼭지, 아궁이, 버섯.
눈물을, 잠깐만. 눈물을 흘리면서 고기를 숙인 건 수도꼭지잖아요. 고기를 숙인 상태에서 하잖아요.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메리 형 가봐. 아닌가 봐, 근데.
맞아, 맞아.
맞네? 아, 이거 좀 꼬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내가 모를 것 같았어?
머리 좋고요.
자, 해설 읽어보도록 하죠.
아우씨. 어.
넌센스 퀴즈 잘 생각해보세요. 그래, 생각한 거야. 자, 다음 문제입니다. 네이버 공식 카페 마마켓은 언제 개설되었는가? 야, 이거 모르면 진짜 문제 크다.
멤버 그만둘까요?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잠깐만. 여기 있다.
안 된대요.